안녕.
안녕. 오늘 드디어 환연 마지막 회.
와, 우리 정주행했어. 대박. 진짜 대단하다.
고생했다. 우리 이거 환연 본 사람들도 고생 많이 했을 거야.
시작 전에 오늘의 음식? 뭐라 해야 되지? 수제 파스타. 집에서 한 파스타.
일단 예측을 한번 해볼까? 재회 혹은 성공하는 커플.
재회는 나는 재회? 재회는 이제 홍지, 우진, 원규, 지현. 근데 원규는 원규 때문이라도 <laughs> 재회를 할 것 같고,
맞는데 걔는 제외할 것 같고, 백현진은 제외 안 해야 되고,
백현진은 재회 no 재회.
유식 민경도 제외를 안 해야지 서로한테서 더 좋을 것 같아. 지현이랑 원규는 재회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재회는 하겠지.
아, 싸울까봐.
근데 이제 얼마나 가느냐가 중요한 거야.
그지? 결혼?
아니, 우진 지연도 재회는 무조건 하는데 이제 얼마나 가는지가 둘 다.
둘 커플 다?
아니야.
나머지는 노재회?
나는 지현 원규만 제외.
갑자기 왜 이렇게 계속 말 바꿔? <laughs>
나머지는 노제외.
나는 둘은 제외. 무조건.
보자. 아이고, 나올 것 같지? 지연은?
홍지야? 응, 나올 것 같아.
사실 나는 전혀 예상이 안 돼서.
근데 지연은 올 것 같아. 그러니까 고민이랑 걱정은 되는데 일단은 선택은 할 것 같아.
믿어보자. 일단 한 번은.
오빠 나한테 진짜 고마운 사람이야. 아, 근데 이 멘트가
사귈 때 오빠가 잘해준 것도 분명히 많거든요. 고마운 거 얘기하라고 하면 고마운 게 더 많아요. 서운한 것보다. 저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아무런 선택을 하고 싶지 않다.
일부러 기차 지나가고 보이게끔 하려는 연출인가?
아, 우와. <laughs> 재밌네.
<clears throat>
헉, 설마. 헐, 우진이 운다.
안 오는.
헉, 안 왔어.
진짜?
어, 왔다.
와, 역시.
아,
<laughs> 오이, 오이.
진짜 좋아한다. 진짜 약간 예상 못했나 봐.
진짜 아까 진짜 안 오는 줄 알고 울려고 했잖아.
<clears throat> 충격받은 우진이 되게 애기같이 웃었어.
응.
지연이는 마음이 0이 아니고 0, 난 0을 하고 나갈 거야.
힘들어. 어, 맞아.
마음 80인데 난 0으로 할 거야.
응. 응.
이거를 계속 스스로.
난 0이야. 난 0이야.
예상대로라서 좀 안정감이 드는군.
그래?
응.
나는 솔직히 지연이가 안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 왜냐면,
생각이 많아 보여서 되게 복잡 미묘해 보이긴 했어, 다.
너무 좋아요.
내가 제일 긴가민가 했던 게 얘네 커플이고, 나머지 너무 확고해.
뭐 진짜?
눈이 진짜 그냥 티 없이 맑아 보였어요. 너무 맑아 보이니까.
아니, 내 생각 되게 많아 보이는데.
이게
그래서.
진짜 재영이 윤영이한테 관심이 없나 보다.
해주는 걸 아니까 좀 밝게
그러니까.
되게 좋아 보인다, 아직?
밝게 갔던 것 같아요.
응. 약간 얘는 계속 착잡해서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계속 고민이 돼, 이제. 근데 결국은 그냥 할 것 같아.
그래.
윤영이는. 응. 고작 그거 하나로 안 해! 약간 이거는 좀 너무 아니야, 아니야.
고작이 아닌데?
그 정도 아니야. 그러니까
미련인데? X에 대한 미련을 받는데 그게 고작이야.
백현이 그게 나는 미련 같지는 않고 추억에 젖은 것 같아. 왜냐면 현지가 자기한테 안 오는 거 안다니까. 백현이 무조건 알아.
현지가 저를 선택하지 않더라도 저는 좋아하는
승경이 최선을 다했어. 진짜.
홀가분하다.
이게 여기서 한 이별은 진짜 내 인생에서 정리하는 그거네. 흔들려?
이게 어떤 감정인지 사실 조금 혼란스러워.
저거 미련 이런 게 아니야, 오빠.
진짜 내 인생에서 백현을 지워야 된다는 약간 아쉬움인 거지. 진짜 속상한 거지.
진짜 혼란스러운 거야, 저게. 미련인가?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지만 혼란스러운 거야.
진심 아니지?
흔들린다.
아니야, 이거 흔들리는 거 아니야.
이 물어보는 게
누가 하나 밀어붙이면은
근데
진짜 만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라고 해야지.
밤새 다시 만나는
그지? 아니지.
와,
장난이었지?
그래, 장난이야.
와,
이렇게 해야 돼.
아,
말했잖아. 내가 박현주를 타면, 내 선백현 타면 너하고
거절한 거야, 백현이.
응.
간다.
근데 백현이는 지금 현지를 만날 준비가 안 됐어.
그치?
그러니까 확 감정적으로 갈 수 있는데 백현이 이성을 제어한 것 같아.
응.
근데 이게 현지를 위해서도 잘한 거야, 나는.
맞지.
현지는
이게 그거 같아. 현지를 수용할 수 있는 그게 아직 마음의 준비 없어. 감당이 안 되는 거지, 얘가. 근데 그런 거 아닐까?
아,
백현이가 진짜 최선을 다했다고 하잖아, 자기 말로 계속 진짜.
음,
근데 그때만큼 할 수가 없을 수도 있잖아, 얘가. 그 준비가 안 됐었을 수도 있잖아. 진짜 감당이 안 될 수 있잖아, 그게.
음, 그 얘네들이 좋든 나쁘든 그냥 그 감정이 너무 느껴져. 그래 마음 아프겠다.
그지?
당사자들은 얼마나 아플까? 내 추억을 정리하는 느낌이잖아.
뭔가 진짜?
음, 한 번만 믿으면 안 되네. 승우 저 마음 너무 진심이야. 진짜 마지막으로 잡는 거야, 진짜로.
응.
어떡해. 애같이.
우네.
저게 진짜, 진짜 아파서 그래.
진짜. 근데 나 궁금한 게 되게 뜬금없지만 이렇게 막 보고 있는데 울잖아.
응.
울면 막 눈물이 날 것 같아?
나 진짜 알 것 같아.
어, 진짜.
난 원래 남이 우는 거 보면 나도 슬퍼.
어, 나 이거 궁금했어. 남이 우는 걸 보면 혹시 눈물이 나냐고.
나는 완전 그래.
근데 오빠 왜 내가 우는 걸 보면 차가워?
그 나는 무너지는 느낌이 들었어.
나는 여자의 눈물에 강해.
<laughs> 뭐, 여자가 울면.
남자의 눈물에 약해.
아, 웃겨.
승용이가 우니까 내가 마음이 너무 아프다.
어이없네. 아,
근데 백현이가 윤영이 안 할 수도 있지. 그냥 나 솔로 할 수도 있지. 무조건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니잖아.
몰라, 그거. 근데 선택할 것 같아.
근데 할 거 같지?
응. 여기서 이거는 내리면 선택이고 안 내리면 그냥 <laughs> 감.
아니지. 왔으면.
감.
왔는데 그냥 지나가. <laughs> 하하, 윤영아, 잘 지내? 웅.
오빠 20대 못 만나.
이거 아직 선택 안 했어, 백현.
그래, 내려. 맞잖아, 내리라고. <laughs> 안 내리면 가.
윤영아, 인생 네컷 다음에 찍으러 가자.
<laughs>
<laughs> 붕.
아, 진짜 웃긴데.
가자.
어.
첫 뭐냐. 새로운 커플 맞나?
예, 어.
환승 커플 축하, 축하.
환승연애인데 근데 왜 자꾸 재회를 원하는 거야?
환승연의 취지가 약간 재회가 목적이 아니고 그 감정선을 보는 재미.
응. 응.
가볼까?
가볼까?
두 그릇?
두 그릇.
여기 거의 그냥 연애하네.
귀엽네.
여기 안 해서.
먹을까?
놀리는 거야? <laughs> 이 정도면 거의 놀리는 건데?
따라해야지.
앵무새도 아니고.
따라해야지.
이게 약간 그 킹 받는 거 아니야? 공감하고 싶으면 뒷말만 따라하라고?
네가 그래. 또 여기 올 것 같아.
따라하라고?
<laughs> 킹 받아.
킹받아?
이씨.
뒷말만 따라하면 플러팅이라 그랬어.
이러니까 화나지.
화나지?
<laughs> 하지 뭐.
하지마.
보이잖아.
나는 지현이가 이건 맞거든?
응. 뭐?
그러니까 다시 만났을 때 우리가 또 똑같이 되지 말란 법이 있냐?
응. 응, 또 싸우고, 응.
그 눈빛을 저번 주에 봤는데, 근데 지금 지현이 입장에서 원규 아니면 다른 선택지가 없어.
응. 선택이 없지. 그래서,
새로운 사람을 지금 다시 지현이가 만나기보다는 그냥 원규에 대한 이 마음이 좀 더 난 더 크다고 생각해서.
응. 아, 그러니까 꼭 왜 원규 오빠여야만 하냐.
음, 음.
이거.
그게 만약 선택지가 다방면으로 있으면 굳이 원규 안 할 수도 있는데 지현이한테는 지금 선택지가 원규밖에 없어.
음. 원규 같은 성향이 확실히 주긴 주는데, 확신하고 주는 성격이 아니라 진짜 잘 모르게.
그치? 은은하게 주의지.
은은해서 뒤돌아보니 이 사람이 나한테 되게 안정감을 주고 있었구나를 진짜 나중에 알아.
그 당시엔 잘 몰라.
근데 지현이는 이거 확신이야 하고 줘야 돼.
부족하거든. 그래야 돼.
그치? 재영이 선택하네? 와, 대박. 나는 환승연애상이야.
정확히 모르고 둘을 데이트해서 저는 무슨 얘기를 했는지 문자로 어떤 내용을 했는지 모르니까
하트 시그널 상이야. 솔로죠.
오빠 돌싱글즈.
긴장되는 상태였어요.
<laughs>
사실 제가 여기서 할 수 있는 말은 재영이가
나는 솔로? 나는 하트 시그널이지.
하트 시그널이라고 해줘.
나에게 다시 돌아올 것
하트 시그널.
야, 돌 결혼도 안 했는데 뭐 돌싱글즈야.
같다 생각이.
아니, 돌싱글즈도 예쁘게 나오잖아.
그치.
응, 그래서. 나는 솔로보단 낫잖아.
근데 나는 솔로보다는 돌싱글즈가 좀 낫긴 하다.
<laughs>
영상미가 예쁘니까.
나여도 괜찮은지,
근데
너니까 괜찮은 거야.
앞으로도 나여도 괜찮은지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진짜 마음이 좀 혼란스러웠었거든요.
어.
원규는 그거 아닌 거, 이거가 진짜 맞는 거거든?
뭐가 아니어도 괜찮아.
이 말이 되게 결정된 말인 것 같아.
응. 근데 원규는 상관이 없거든.
기분이 되게 이상했는데
뭐가 아니어도 괜찮아.
응, 응.
이거는
너무 복잡했어.
내가 너한테 할 수 있는 마지막 고백인 거야.
그치?
고민 많겠다. 과연 어떨 것인지.
뭐가 고민이 많아? 이미 지현이는 다 풀린 느낌인데?
두 마디만 더 해주세요.
나는 가끔 뭐 이 패널들이랑 나랑 보는 영상이 다르게 재생이 되나
뭐라도 했다는
한마디만 더.
싶을 때가 많아.
얘네 뭐 다른 영상 보나?
그니까.
지금 원규는 모든 표현을 다 했는데 뭘 한마디만 더 해?
다 했어. 그러게.
내가 본 원규 중 가장 직설적인 표현이었어.
응, 응, 응. 가장 확신을 크게 해준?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었어.
응.
와, 나는 네가 뭐가 아니어도 괜찮아.
응.
내가 제일 사랑했던 사람이야.
그게 진심인데, 진짜.
그게 진심인데
응.
재혼하자마자 바로
지현이가 이제 안 거지.
지연이 진짜 듣고 싶은 말 위로 다 받은 느낌이 들어서
여긴 진짜 박수 쳐주고 싶다.
말 되게 잘하네. 호감이요. 인간적이었어, 되게.
근데 지현이가 재영이한테 가기에는 서사가 너무 부족해.
재영이랑은 좀 원규 오빠랑 같이 돌아가야 될 것 같아.
대박.
알았어.
아까 진짜 그 말들이 되게 감동이었나 보다.
난 너가 뭘
애초에 마음을 재회로 정했는데 원규가 이런 말까지 하니까
나도.
너무, 어, 너무 마음이, 진짜 말 되게 잘한다.
너무 기뻐.
저 대본 써준 거야?
근데 이게 진짜
앤더슨 티셔츠 나도 사.
<laughs> 싸!
투정부리. 제 바로 바뀌어서 투정, 투정.
앤더슨들 사줘! 사줘!
사줘. 왜 이렇게 그렇게 피 터지게 싸우는겨?
근데 진짜 마음이 커서 피 터지게 싸우는 것도 맞는 것 같아. 원규 너무 멋있다. 뭐가 아니어도 괜찮아. 나는 그냥 너이기 때문에.
이렇게 외우고 있어서.
이제
진심으로 해야 되는데 맨날 외워서 하니까 문제인 거야.
진짜 민경이 유식이밖에 안 남았다.
너 들어보려네.
유식이가 편지 놔두고 민경이 선택할 확률이 있어 보여?
응.
둘 다 맞춘 거 같냐, 그럼?
미안하지만 없어 보여.
그러니까.
그냥 얼른 그냥
우리가 너무 길게
음,
현지한테 선택하러 가고 싶어하는
만났잖아.
음,
약간 그 뭐라 해야 돼, 기대감이 있어 보이는 남자애 같아 지금.
그 긴 시간 동안 같이
20살에서 25살 그 딱 그 처음 연애할 때 모르잖아. 근데 보통 그때 만나는 상대방도 내가 첫 연애일 가능성이 크거든?
그치.
그러니까 남자는 조절을 못하고 너무 잘해주고 여자는 그게 당연한 줄 알아. 왜냐면 첫 연애는 이럴 거라는 그런 게 있거든. 근데 거의 부합하니까. 근데 남자분들은 대부분 초반에 연애할 때 조절을 못해서 너무 잘해주다가 결국에는 힘들어.
음,
자기가 본 모습이 그게 늘 아니고 그것만 신경 쓸 나이가 아니야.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다정한 사람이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있을 거야 하다가 내가 그동안 되게 다정함을 당연시 받았구나라고 딱 느끼는 시기가 딱 오게 되는데 그게 보통은 얘는 좀 빠른 것 같아.
음,
25이면. 20대 후반이야 그때가. 왜냐면 20대 후반에 30대 남자를 만날 가능성이 크거든.
음,
30대 남자는 절대 그걸로 목숨 걸지 않아.
음, 그치.
여자가 다가 아니야. 내 일이 우선일 수도 있어.
내 삶이, 삶도 중요하니까.
그래서 적절히 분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 간극에 있는 사회 상태에서 만나면 여자는 혼돈이 와. 뭐지 하고 이 사람이 나를 안 좋아하는 건가? 이 30대의 남자는 나 많이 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그 민경이 저게 이제 지금 이제 과도기네.
과도기에 들어가는 거지.
음, 그치.
25살이니까 딱, 딱.
이별이란 게 사람을 성장시키긴 한가 봐.
그러네. 진짜 근데 되게
잔인해, 여기서.
야, 유식이 선택 못 하는데 유식이한테 선택을 넘기네.
음. 어, 심지어 다 보는 양쪽이 보고 있어.
대박이다. 진짜 제일 불편하고 회피하고 싶은 상황 아닐까? 그런 거 아닐까?
나 없이 할 수 있어.
그럴 거겠지.
응. 미, 할까봐 걱정하는 거.
저 말을 하지 말았어야 됐어.
그치?
또 억압하잖아. 압박하잖아.
진짜 고마워.
역시.
그래. 아까 그 표정은 진짜로 어떻게 말을 해야 얘가 최대한 상처를 안 받을까 하는 고민의 표정.
음, 음, 아,
대박이다.
아, 아는데도 되게 속상하다.
응, 응.
이 이별의 순간이 왜 이렇게 속상할까? 어,
잘, 우와! 뽀뽀했어.
썸인데 뽀뽀했다.
이제는 투정 부리는 것도 좀 받아들여.
아, 남는 시간을 일본에서 얘네들끼리 이제 좀 행복하라고 시간 주나
그냥 얘가 말로 하는
아, 그러나 보다.
보다. 어, 우진이랑 홍지연 드디어 일본 여행. 그,
재밌다.
환승연애 마지막 회 소감 어떠신가?
클리어! 일단 정주행했다는 내 자신에게 너무 뿌듯하고요.
너무너무 고생했다, 나 자신.
와,
처음에 내가 환승연애 보자 했을 때 너 절 죽어도 그런 거 왜 보냐고. 내가 억지로 3화까지 억지로 보게 한 다음에
이해가 안 된다. 그리고 같은 MBTI를 가진 정원규님 재회하셔서 축하드립니다.
원규 욕 많이 먹었어.
미안하다.
환승연애 다들 다들 잘 지냈으면 좋겠다. 근데 우리 이제 뭘로, 우리 이제 솔로 지옥으로 돌아왔나요?
솔로지옥 봐야 되는데,
보고 있는데 사실 너무 초반이라서 솔로 지옥은 솔직히 내 스타일이 좀 아니긴 해.
음.
그러니까 감정선이 없잖아.
그지? 약간 좀 보여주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그치, 약간 무슨 몸 자랑하고.
보여주. 그래. 아유, 고생했다.
우리 환승연애 보느라 고생했다. 안녕.
안녕.